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목포시는 대조기인 오는 칠 일과 팔 일 새벽에 바닷물 수위가 사 점 구 미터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돼 침수 대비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또 비상근무반을 편성해서 배수 펌프장과 배수 관문에 대해서 사전 점검을 실시하는 한편 해안 저지대의 차량 주정차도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광주 전남 국회의원 중 누가 상임위원장으로 선임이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야가 국회 상임위원장 배분을 놓고 조율을 하고 있는 가운데 광주 전남에서는 삼선인 서삼석 의원이 농수산위원장을, 신정훈 의원은 산업위원장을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는 상임위원장에 친명계 인사가 다수 거론되면서 서삼석, 신서, 신정훈 의원의 상임위원장 선임이 쉽지 않다는 관측과 함께 친명계가 독점하면 계파 갈등이 불거질 수 있어 이들 의원들이 원하는 상임위가 아니더라도 상임위원장에 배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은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조례안이 전라남도 의회 교육위원회를 통과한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배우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학비 노조는 조례안에서 학교급식 노동자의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경비 지원과 건강, 휴식 보장을 위한 대체 전담 인력제 운영 등은 의미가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육위원회 조혁헌 위원장을 비롯한 우리 위원님들, 우리 노동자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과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남교육청 학교급식 관계자 근무환경 개선 조례안은 일 년여의 준비 과정을 거쳐 진보당 박형대 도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교육청 학교급식 관계자 일하다 다치고 고통 속에 급식하는 노동자들이 생기지 급식실에
신안경찰서는 허위 이력으로 신안군의 조각상을 납품해서 돈을 챙겨온 칠십 대 조각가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조각가 최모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 년 동안 자신의 이력을 속여 신안군 하의도 일대에 천사상 조각상 삼백십여 점을 납품하고 신안군으로부터 십구억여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경찰은 박우량 신안군수와 군청 직원 등 네 명을 소환해 조사했으며 최 씨가 주장한 파리 칠 대학 교수, 나가사키 피폭 위령탑 조성 등이 모두 허위 이력으로 확인됐습니다. 목포의 한 조선소에서 화재로 전신 화상을 입었던 삼십 대 노동자가 숨지면서 노동당국이 중대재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 노동자는 지난달 삼십 일 목포시 연산동의 한 조선소에서 산소 절단기 작업 중에 불꽃이 튀면서 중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지만 사고 이틀 만에 숨졌습니다. 고용노동부 목포지청은 해당 사고가 중대재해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고 사업주의 안전조치 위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먹거리가 풍성하고 남도의 특색을 진하게 느낄 수 있는 강진 병영시장과 함평 천지 전통시장 등 다섯 곳을 유월 추천 관광지로 선정했습니다. 강진 병영시장은 금요일, 토요일마다 붉은 불파 행사가 열려 연탄향 가득 품은 불고기를 맛볼 수 있으며 함평 천지 전통시장은 천칠백칠십 년 형성된 곳으로 고문서의 기록이 남아있는 역사 깊은 오일시장입니다. 전남 농업박물관이 오는 십오일 도민이 직접 참여하는 전통 모내기 체험 행사를 엽니다. 이번 행사는 전통 방식대로 모판에서 모를 쪄서 논 중간에 던져놓고 참여자가 무논에 못줄을 띄워 손으로 직접 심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모내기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진도 북놀이 공연단이 신명나는 춤과 가락으로 흥을 돋우고 각종 민요와 풍물놀이 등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전남 노사민정 산업평화 실천대회가 담양 복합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노사민정 대표들은 협력적 노사관계 구축으로 기업하기 좋은 투자 환경을 조성해서 세계로 웅비하는 전남 행복시대를 만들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또 전라남도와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은 노동시장 이중구조 개선을 지원해 전남 주도형 일자리 창출과 산업재해 예방 등으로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